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삼서 1장 1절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2절 말씀을 한 번 더 낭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오늘도 내일도 믿음 있게 사시고 행복하게 사시고 건강하게 사시고 보람 있게 사시고 천국을 여기에서 느끼면서 맛보면서 그리고 전하면서 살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제일 먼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가 소속하고 있는, 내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 그 교회가 평안해야 저도 평안해요. 신앙생활하는 사람은요, 교회가 시끄러우면요, 경상도 말로 속 시끄러우면요, 나도 속 시끄러워요. 제가 부산에서 포항에서 목회했거든요. 그분들이 속 시끄럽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속 시끄러우면요 기도 못합니다. 안 돼요. 그리고 참 신앙생활하면서 잘 살든 못 살든 행복해야 되는데 말이죠, 속 시끄러워 보세요. 그래서 저는 마음 평안의 복을 달라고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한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부부는 일심동체니까 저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자녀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양가의 형제들, 처가의 형제들, 친가의 형제들 기도하고, 사촌들 위해서 기도하고, 집안에 10촌 이내에 집안 동기간들이 있습니다. 가깝게 지내는, 그냥 생각이 저절로 나는 의원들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태어나서 제 고향교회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소망교회까지 12교회와 제가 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12교회 하나님께 호명하면서 기도하고, 12교회의 담임 목사님들, 교역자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인생길에서 만난 잊을 수 없는 그냥 이름이 탁탁 생각이 나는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권사님들이 계십니다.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국교회와 제가 속해 있는 감리교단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지요. 그러고 나면 제 마음이 시원해요. 평안해요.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해서 정말 기도해야 되는데, 그리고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데, 성경 말씀에 보면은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거든요. 내 몸을 사랑하듯 내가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참 좋겠는데요. 제가 저 자신을 생각해 봤습니다. 몸뚱아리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몸속에 마음이 있습니다. 몸도 건강해야 되지만 마음도 건강해야 됩니다. 이 마음을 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정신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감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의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혼, 그 다음에 영. 오늘 성경 말씀을 읽다가 너무너무나 큰 은혜를 받은 거예요. 어디에서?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라는 말에 정말 정말 쇼킹할 정도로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너무너무나 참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희생제물 되게 하셨잖아요. 예수님도 이 세상의 죄인들을 너무너무나 참으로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셨잖아요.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참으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혈연으로 맺어진 사람들 정말 사랑해요. 나이가 들으니까요, 함께 자란 형제들이 그렇게 보고 싶어요. 제 아내는 자기 형제들이 보고 싶고요. 시댁에 뭐 시동생이 뭐 그렇게 보고 싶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피장 파장이네. 왜? 어렸을 때의 스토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 형제들하고 경험을 나누었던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집니다. 교회 자주 안 오면요, 교회 멀어집니다. 반드시 멀어집니다. 예배 드리는 일 자주 안 하면 하나님과도 멀어집니다. 어느 누구도 그 법칙을 넘어서지 못해요. 그래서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목사님이요, 자기는 뭐 70 나이에 자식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대요.
여러분, 여러분이 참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가 있습니까? 얼마나 사랑. 그런데 그토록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사도 요한은요, 90 넘은 최고의 영성가인 사도 요한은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축복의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자녀손들을 위해서, 양가 형제들을 위해서, 사촌들을 위해서, 또 교회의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왔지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나는 어떻게 무엇을 해주고 있는가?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다고요. 나를 아무리 아무리 사랑해주는 사람이라도 그 사랑은 한계가 있답니다. 내 아내도 내 자녀도 내 부모도 나를 사랑하지만 온전히 나 혼자 있을 수밖에 없는 순간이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 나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없는 사람은 얼마나 외로울까? 얼마나 두려울까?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주세요. 내 몸 사랑 내가 하자. 내 맘 사랑 내가 하자. 내 영 사랑 내가 하자. 저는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네 몸을 단순히 육신으로만 생각하지 않고 영과 혼과 몸으로 구분해서 생각했습니다. 성경에 있어요. 나는 내 몸만 내가 아니에요. 내 몸과 혼과 영, 이건 삼위일체인데 우리 믿는 사람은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몸이 너무 병들어 힘든 사람은요, 믿음도 영향을 엄청 많이 받아요. 마음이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마음병 걸린 사람들 있잖아요. 믿음 떨어져요, 목회하다 보니까. 그래서 영도 혼도 몸도 함께 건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사도 요한 장로님 사도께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런데 쉬운 성경이라는 성경이 이제 발행되어서 나와서 오래전에 나왔습니다. 목사인 저는 설교하기 위해서 여러 번역본의 성경을 다 구입. 그리고는 설교 준비할 때 다 펼쳐놓고 여기서는 어떻게 이걸 해서 번역을 했나, 어떻게 번역했나, 어떻게 번역했나. 그런데 쉬운 성경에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여, 그대의 영혼이 건강한 것처럼 몸도 건강하고 하고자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런데 영혼이라는 말을요, 우리 김명현 박사님의 말씀에 의하면 원어는 여기가 영혼이 아니고 혼이라는 거죠. 네 혼이 잘 된다. 마음이 건강하고 정신이 건강하고 사상이 건강하고. 여러분, 사상이 잘못되면 큰일 납니다. 완전히 엉뚱한 대로 갑니다. 그런데 이제 영혼이라고 할 때는 영을 모신 혼, 이렇게 생각하면 참 이해가 좋아요. 김 박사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을 모셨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영을 모셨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 속에, 정신 속에, 생각 속에, 사상 속에. 영혼이에요. 우리의 영도 영이 뭐 건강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이것은 좀 어폐가 있지만 이렇게 말할 수는 있어요. 믿음이 건강하고 영이 건강한 게 믿음이 건강한 거예요. 혼이 건강하다. 마음이 건전한 정신, 아주 긍정적이고 그리고 발전적이고 아주 친화적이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뭘 잘하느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합니다. 그리고 엉뚱한 일에 빠지지 않아요. 정신이 건강하니까요. 정신이 건강하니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이것을 저는 구분을 어떻게 했냐면 내 영이 잘되고 내 혼이 잘되고 나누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항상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 부부에게 영혼 잘됨의 복을 주시옵소서. 마음 평안의 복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세상 살다 보니 양집안 음집안 아닙니까? 어두울 때도 많아요. 지나놓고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걸 뒤늦게 깨닫는 어리석음이, 우매함이 항상 우리에게 있지만, 그럴 때 잘못하면 마음이 너무너무 심란하고 불안하고 낙심되고 절망되고 조금 더 나아가면 원망이 막 나오려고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대신 다른 사람 원망하는 거예요. 알고 보면 그것도 하나님 원망하는 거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늘 마음 평안의 복을 기도. 영혼 잘됨의 복을 주옵소서, 마음 평안의 복을 주옵소서, 육신 건강의 복을 주옵소서, 범사 잘됨의 복을 주옵소서, 둘이 살든 넷이 살든 셋이 살든 가정 천국의 복을 주옵소서. 가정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지옥 같아서는 되겠습니까? WHO는 세계보건기구거든요. 과거에는 WHO에서 사람이 건강한 상태, 건강의 정의를요, 세 가지로 얘기했습니다. 첫째는 몸이 건강해야 되고, 둘째는 정신이 건강해야 되고, 셋째는 사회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육신적 건강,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 사회적 건강이라는 게 뭐냐 하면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하는 거예요. 가족들과도, 직장에서 동료들과도, 이웃들과도. 이거 잘 안 되는 사람 많거든요. 가기만 하면 트러블 메이커요. 이거 참 곤란해요. 교회도 오면 자꾸 충돌해요, 다른 사람들하고. 곤란합니다, 여러분. 정말 곤란. 그런데요, 최근에 한 가지를 더 했어요. 영적 건강입니다. 놀라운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영적 건강이란 뭐냐? 세계보건기구의 입장에서 볼 때 귀신 들려서 자기도 괴롭고 남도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영적 건강은 기독교 신앙적 건강이라는 말이 아니고 귀신 들림의 상태에서 벗어난 건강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참 옳은 정의라고 생각해요. 사도 요한은 참으로 사랑하는 가이오를 향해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그리고 육신이 건강하기를 참으로 원하노라. 그러면서 그 다음 얘기가 뭡니까? 나는 말이지, 나는 내 자녀들이, 이때 말하는 자녀는 혈육의 자녀만 아니에요. 믿음으로 맺어진 자녀들입니다. 혈연적 관계의 가족도 있고요, 신앙적 관계의 가족도 있습니다. 우리 다 한 가족 아닙니까? 새 가족으로 들어왔지만 금세 한 가족이 되는 거 아닙니까? 한 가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국제소망교회에 새 가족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어서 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나는 내 자녀들이, 따라서 해주세요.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할렐루야. 이것을 깨닫고 제가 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내용을 반드시 반드시 넣는 거예요. 아니, 경제적으로 잘 살 수도 있고 조금 보통 살 수도 있고 그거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건강도 그래요. 건강이 너무너무 좋으면 좋지요. 그러나 누구의 잘못이든 간에 요즘은 뭐 사건이나 사고로 인해 가지고 장애를 입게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건강이 여의치 못해도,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해도 진리 안에서 사느냐? 저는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하면 믿음 있게 살게 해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보내는 것이 아침이니까 굿모닝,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지 않고 내 힘만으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믿음 있게 사는 것. 오늘도 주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믿음 있게 살고 행복하게 살고 보람 있게 살고 가치 있게 살고 사랑하며 살고 섬기면서 살고, 이렇게 축복의 기도 내용, 축복의 인사 내용을 써서 매일 씁니다. 매일 써서 쓰니까 좋은 점 많지요. 내 속에 입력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쓸 때도 쭝얼거리며 쓰잖아요. 귀도 들어요. 내 뇌에 제일 먼저 박히는 겁니다. 어디 가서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가 막 술술술술 샘물이 솟아나듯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꾸 반복하니까. 사도 요한의 영성은 완전하게 익은 영성의 대가입니다. 저는 창세기 26장, 27장에 보면은 이삭, 야곱, 에서 얘기 나오거든요. 여기서 다른 문장이 아니고 이런 문장이에요. 이삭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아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마음껏 축복할 수 있게 별미를 만들어 오너라. 아버지가 아들에게 마음껏, 내 마음껏 축복할 수 있게. 그런데 에서와 야곱도요, 아버지께 와서 아버지, 아버지 마음껏 저를 축복하소서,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이게 또 제 여기에 딱 꽂혔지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듣다가 꽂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박힌 못처럼 꽂힐 때 그게 나에게 그때부터는 성령에 감동된 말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째, 하나님이 예언자들에게 계시하신 계시된 말씀. 두 번째, 그 계시된 말씀을 기록했어요. 기록된 말씀. 이 기록된 말씀을 설교자들이 설교해요. 설교된 말씀. 설교자들이 설교하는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내가 받아들일 때 감동된 말씀. 계시된 말씀, 기록된 말씀, 설교된 말씀, 감동된 말씀. 감동된 말씀일 때 나에게 파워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걸 뭐 깨닫는다고 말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마음껏 축복하소서. 여러분이 마음껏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마음껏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많아지시기를 바랍니다. 많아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축복의 내용이 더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누가 좋은 교인인가? 누가 좋은 성도인가? 누가 좋은 직분자인가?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의 자녀손을 통해서. 이것이 주기도문에 나오잖아요. 다음 말씀 전할 기회는 저에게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주기도문에 있는 영성, 그것을 우리가 배워서 그 내용대로 내가 나에게 축복을 하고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축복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면 솔로몬이 기도했던 대로 일구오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